오늘은 일침요법, 평형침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위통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족의술 모든 자료는 의료를 기반하고 있기에 비의료인은 의사와 상담 후에 반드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를 어기고 사용 후 일어난 사고는 민족의술에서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통혈입니다. 위통혈, 너무 임상에서 너무 많이 사용하는 혈자리입니다. 여러분께서 침을 좀 아신다는 분은 바로 위통혈 꼭 기억하셔서 임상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한의사분 여러분이나 기타 의료계에 계신 분들 위통혈 숙지하셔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은 혈자리 중에 하나입니다. 위통혈은 바로 양 입 끄트머리에 끄트머리 정도의 밑에 쪽으로 일 촌 정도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치열 위치입니다. 양쪽 구강, 구강이라는 뜻은 입 끝부분을 말하죠. 구강의 하방 일 촌, 승장열에서 양옆으로 일 점 오 촌 지름에 취하면 됩니다. 승장열에서 일 점 오 촌 정도 취하면 됩니다. 치열력 원칙입니다. 교차 치열법을 사용하되 남자는 좌측, 여자는 우측으로 취하면 됩니다. 시술법입니다. 이십구 호 산촌 침으로 평자 이 촌에서 이 점 오 촌 정도 자침하면 됩니다. 제사법을 사용하되 염전법은 사용을 금합니다. 그 다음에 제, 재침수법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정확히 위통혈이 이렇습니다. 에, 자침할 때 남자는 좌측, 여자는 우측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남자일 경우, 환자가 남자일 경우죠. 여기서 이쪽 상대 쪽 위통혈을 보고 쭉 평자로 쭉 긋습니다. 이 촌에서 이 점 오 촌 정도 쭉 자극합니다.
위통혈 옆에서 보는 위통혈자입니다. 침감은 산통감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효능은 여러 가지 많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건비 양위, 비장을 건강하고 위를 보호한다 뜻입니다. 위장 조절, 예, 위와 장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평형 심리, 예, 심리작용을, 그러니까 심리를, 마음을 평정하게 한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 어, 활열, 어, 화, 어혈을 푸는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소간이기, 소간이기라는 뜻은 간이 울결됐을 때 그 기를 풀어주는 혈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소염 진통, 예, 소염작용과 그 다음에 진통작용을 한다. 그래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비소식, 건비, 비장을 건강해서 식, 소화를 잘 시키는 그런 작용을 한다. 그래서 건비소식입니다. 궤양 치유, 바로 궤양입니다. 그래서 특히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에도 아주 치료가 효과가 높습니다. 위자는 치유하다, 아니요 완치하다는 뜻입니다. 여러 가지 효능가 있죠. 주치입니다. 급성 위장, 위염, 만성 위염, 위경련, 소화성 궤양, 소화성 궤양은 십이지장 궤양이 안에 속합니다. 횡격막의 경련 또는 차 배멀미, 소화의 소화불량, 생리통, 당뇨병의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보건용으로도 사용합니다. 어느 분은 예, 생리통을 이, 이 위통혈을 사용해서 임상을 하신 어, 의사분도 계시더라고요. 뭐 효과가 아주 좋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대부분 우리 환자들 보신 분들이 어, 바로 위장병을 위주로 치료를 많이 합니다. 꼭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어, 효능이 빨리 난 사람이 있고 늦게 나는 사람이 있지만요. 이것을 꾸준히 해드리면 반드시 위장에 효과가 상당히 좋은 걸로 지금 임상 경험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꼭 이 위통혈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입니다. 임상의 상복부의 질환뿐만 아니라 만성질환의 보조혈로도 사용한다. 특히 통경혈을 대신하여 여성 생리통에 사용한다. 예, 여기도 써있는데요. 통경혈도 우리 나중에 예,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만은 바로 이 통경혈 대신에 여성 생리통에 우리가 이, 위통혈을 사용하신 의사분도 간혹 있습니다. 같이 통경하고 같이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실제 임상 영상 하나를 우리가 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手别试试。好，没事没事，您躺下，躺平了，躺平了，完了以后，嗯，我先，嗯，就是今天腾出半个小时来给大家把这个扎一下，以后每一个穴位都会单独讲，都会很仔细的讲，您放心好了。
위장병 환자인데요.
我现在只是，嗯，也是想让大家体会一下针感啊。那么胃痛，我们首先要取到胃痛穴，胃痛穴定位于口角下一寸，向对侧口角逐次进针一到一点五寸，针感要求嘴唇的麻疼，你看可以用强化针感手法，有没有？
주위에 이렇게 바로 밑에
哎，弄完了以后，并且是它还有
통열뿐만 아니라 이제 복통열도 이렇게
啊那个
자극을 하는데요.
还有一个痔疮，那么完了以后要这么做的话，完了以后我们就哎对好。
한번 복통열자입니다.
腹痛穴，腓骨小头前下方的挖陷处，你没看它哆嗦了吗？是不是到外方方向了？这个方向对吧？哎，对，好，就是那个方向啊。
손짓을 좀 유심히 봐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如果您在那儿已经点了好几下了，就不要再动了，稍给一个强化针感就可以了。啊，吓晕了，没有害怕吧？没有。没有啊，因为这个腓浅神、腓深神经呢，有时候它是比较浅的，腓深、腓浅神经比较深，哎，有时候扎的时候没要紧，它这个给给一个痔疮穴就可以了，嗯，因为痔疮穴可以交替取穴。那么完了以后，你要是每天都那么两次扎的话，确实有风险。我们说上臂伸直，手心向下，腕横纹与肘横纹连线的上三分之一处，整个上臂的难受。那么下来完了以后，它有有一个内痔，痔呢完了以后是往下坠的，我们就说了，痔呢完了以后，来您坐起来，好了，我来扎一个声提穴。声提穴，有的人说是百会，我说不对，叫两耳尖连线中点向前两厘米，在这个位置。
깨열 있습니다.
等一下，我这针不拔，我让他体会针感，我也不说，我让他知道这个针感是不是我要求的那个，让他说完了以后我再说，好吗？这个还挺高。
到位。我们采用置针手夹，啊，抬眼皮看一下，受得了吗？它有一个内痔，痔呢完了以后是往下坠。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위통혈을 대해서 우리가 봤습니다. 이 영상, 이 영상에도 보듯이요. 위통혈은 입 밑에, 바로 일 촌 밑에입니다. 그리고 자침할 때는 반대쪽 위통혈을 향하여서 이, 이 촌이나 이 촌 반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사법을 사용해서요, 자극해 주시면 위통혈에 통해서 위장병을 치료하는 아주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줄 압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침요법, 위통혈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에 다른 자료를 가지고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